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에, 허경영 소환에 대한 에, 속보가 올라왔습니다. 네, 경기북부경찰청 허경영 또 소환 묵비권 행사하나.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경기북부경찰청에서 허경영을 네, 소환을 했다라는 소식이 여러 매체를 통해서 전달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서울경제, <clears throat> 쿠키뉴스, 아이뉴스 이십사, 네, 이데일리, 와이티엔, 네, 뉴스원, 네, 머니투데이, 네, 여기서 이제 이 보도가 어, 나왔고요. 그래서 이 지금 허경영은 계속해서 영적 에너지를 줬을 뿐이다, 예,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영적 에너지를 줬을 뿐이다. 그리고 여신도 추행 혐의 허경영 경찰 출석했다. 네, 서울경제에서 보도를 했는데요. 네, 신도 이십 명 신체 부적절 예, 접촉 혐의를 받고 있는 거죠. 네, 허경영 당사자들의 동의 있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예, 이제 엇갈리고 있는 거죠. 네, 이제 경찰이 그동안 허경영을 십여 차례 이 소환을 했죠. 네, 그런데 또다시 지금 이렇게 소환이 된 겁니다. 근데 이게 소환이 너무나 지금 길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 <coughs> 네, 십여 차례 추가 조사를 진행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렇게 얘기가 하, 되고 있는데요. 네, 그런데 이게 지금 너무 길어지고 있죠. 네, 그래서 경찰은 지금 법과 원칙에 따라 엄중히 수사, 조사를 진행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허경영이 혹시 묵비권을 행사한다 그러면은 이것은 시간 끌기용이다 라고밖에 우리가 생각을 할 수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 허경영은 강력하게 국민들이 심판을 해야 한다. 그리고 경찰도 이제는 결단을 내려야 된다. 네, 더 이상 시간 끌기 하면 안 된다. 십여 차례를 추가 소환을 했으면은 이제는 구속영장을 청구할 때가 오지 않았느냐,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지금 허경영은 신도 이십 명으로부터 공중 밀집 장소 추행 혐의로 피소됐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계속 영적 에너지를 주겠다라는 이유로 신체 접촉을 했다고 주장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지금 계속 기사가 나오는데, 이 허경영의 시간 끌기 전략에 말려 들어가서는 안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는 이 허경영을 매듭질 때가 왔다. 네, 굉장히 가까워지고 있는 거죠, 시간이. 네, 그래서 이제 허경영 추가 소환 소식이 있는데 더 이상 시간 끌기에 말려 들어가서는 안 된다. 저는 그렇게 예, 보고 있습니다. 네, 벌드님 수고 많으십니다. 교수님. 한 사람도 억울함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네, 이렇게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요. 네, 요즘에 아주 김태원 씨, 네, 이 사람 문제로 아주 시끌시끌한데요. 이제 정리가 되어 가니까, 네, 이제 뭐 저희도 어, 정상적인 궤도에서 이제 방송을 해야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또 김태원이 또 종교범죄 대책협의회에다가 또 이 막말을 또 올렸어요. 네, 여기에 대해서 잠깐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말한다. 정인태, 비열하게 방송에서 대가리 꽁지 빼고 네 말만 하지 말고 이 방에다가 금고 방송한 거 다 올려라. 회원들이 판단할 것이다. 자꾸 금고 방송 얘기를 하고 있는데, 네, 아주 웃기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한 유튜버한테 가서 할 얘기죠. 저는 이 금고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말씀을 드려왔지만, 예, 금고는 팩트 체크가 안 됐잖아요. 팩트 체크. 그렇기 때문에 예, 이거는 경찰, 검찰이 수사해야 한다. 예, 근데 이 김태원은 계속해서 이 금고 방송을 하길 저한테 주문을 했어요. 뭐 금고 안에 예, 돌덩이를 넣었냐, 뭐 이런 식으로 뭐 얘기를 해야 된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팩트 체크가 돼야 된다. 이거 분명히 얘기하고요. 그리고 뭐 오원땡하고 통화했다. 예, 참 기가 막힌다. 이제 이자가 별짓을 다 하는구나. 그 얘기만 나오면 예, 오땡 뭐 오땡 인간 쓰레기라고 누가 얘기했냐. 이 비겁한 자야. 사임서 두 장 보내기 이틀 전 나하고 베트남 유학 문제 통화를 녹음했다고 하니 이 방에 녹음 올려라 이런 얘기하는데, 본인이 월요일날 올린다 그러니 올려라. 내가 분명히 얘기합니다. 안 올리면은 네, 이거 안 되겠죠. 네, 그리고 이 김태원 이 사람 지금 아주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모습이에요. 정신을. 예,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데 이거 제대로 한번 예, 세상 뜨거운 맛을 봐야 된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요. 예, 모든 진실은 그동안 다 예, 드러났죠. 네, 드러나고 모든 것은 다 공개적으로 저는 해왔습니다. 네, 그러면서 네 저희가 무엇인지 다 드러날 거다. 그러면서 예, 장회장 그리고 기다리고 있으니 하루빨리 계산할 거 깨끗이 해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예, 분명히 얘기하지만 당신들 내가 진짜 예, 이 부분에 대해서도 다 공개적으로 얘기할 테니 공개적으로 얘기해라. 내가 분명하게 얘기하겠습니다. 공개적으로 싹 다 얘기해라. 나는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없이 예, 길을 걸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이 김태원이 자꾸 이렇게 막말하고 소모전을 예, 만들어 나간다라면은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예, 저 또한 예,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라고 분명히 얘기하고요. 이 김태원 이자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스스로 지금 이제 종교범죄대책협의회에서 해임됐기 때문에 이제 조용히 물러나야 된다. 그리고 받을 자기가 자기가 받아야 할 심판만 기다리면 된다. 이렇게 분명하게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그 내가 어제도 그 장회장이라는 사람이 저한테 전화를 했길래 내가 계속 얘기를 했습니다. 네, 진실을 계속 얘기를 했는데 이 장회장이라는 사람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는데 네, 김태원한테 계속 그 막말을 들으면서 곁에 있지 말아라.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고 나중에 크게 또 이 김태원한테 상처받는 그러한 일이 있을 거다. 그리고 이 지금 이 사람 같은 경우에도 김태원이 본인을 어떻게 대했는지 다 알고 또 제가 이 아까 여기 지금 뭐 오땡땡 하고 통화했다. 제가 분명히 얘기했죠. 네, 저한테 문자가 왔다. 분명히 얘기했어요. 오늘 문자가 왔어요. 이제 이거 뭐 김태원 이거 지금 뭐 사임되는 이런 정황을 에, 봤는지 오늘 문자가 와서 통화 가능하냐. 그래서 네 하고 통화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뭐 내가 뒤에서 꾸미는 일이 없어요. 오늘 딱 연락이 왔다. 그리고 나 이거 공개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공개적으로 얘기를 하고 양쪽 얘기를 다 들어야 되니까. 그동안 제명 사태 있고 나서는 제가 한 번도 그 통화를 안 했습니다. 예, 연락도 안 왔고. 예, 근데 오늘 이제 문자가 왔길래 예, 들은 거예요. 저는 주로 들었습니다. 네, 양쪽 얘기를 예, 다 들었다라는 거, 이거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예, 저는 투명하게 일을 예, 해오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예, 지금 모든 사건에 대해서 어, 양쪽 얘기를 듣고 예, 교차 검증을 해야 한다. 예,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교차 검증을 하게 되면은 모든 답은 나오죠. 예, 그리고 본인이 이 얘기도 하고 싶은 게 있으면은 당당하게 하면 되는 거예요. 네, 김태원 씨 뭐 감독까지 한 사람이 자기도 유튜브 방송하면 됩니, 되지 않겠습니까? 네, 해가지고 낱낱이 밝히면 된다. 그리고 저에 대해서 계속 모함을 하면 할수록 진실은 다 드러나게 될 거다. 나는 누구를 속인 적도 없고 이용한 적도 없다라는 것을 내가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허경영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지금 경찰의 소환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저도 여러 지금 제보를 듣고 있습니다. 경찰과 검찰은 국민이 지켜보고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되는 거예요. 네, 국민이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경찰, 검찰은 한치의 오차 없이 진행을 해야 된다. 지금 많은 제보들이 들어오고 있어요. 경찰, 검찰에 대해서도 제보가 들어오고 있는데 저는 항상 팩트체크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보도 아주 여러 제보가 들어왔는데 증거를 가지고 와라. 제가 분명히 얘기했어요. 증거. 네, 녹취록이라든지 정확한 증거를 가지고 와라. 그러면은 그 증거를 가지고 우리가 방송, 언론방송국에다가 제보를 하든, 우리가 또 방송을 하든 또는 각종 우리가 언급을 할 수 있겠죠. 네, 그리고 사회에다가 이 문제를 공론화할 수 있기 때문에 근거를 가지고 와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경찰, 검찰에 대한 많은 그러한 억측이 있다 지금. 그리고 제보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제보들에 대해서도 철저하게 검증을 해야 한다. 그리고 계속 뭐 저는 제보를 듣고 있습니다. 제보를 듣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네, 하나하나 드러나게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소유님, 교수님 감사하고 존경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드롭더 뉴스님 오늘 또 무슨 에, 쌉소리를 했나 봅니다. 이젠 꼴 보기 싫어서 안 봅니다. 네, 막 좀 지치죠. 네, 지치는데 끝까지 우리가 에, 지켜봐야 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남건태일님, 우주 만물을 창조하고 인간을 창조한 신이라고 하는 이러한 자가 경찰의 소환이나 조사나 받으러 다니니 한심하다. 네, 허경영은 이제 실체를 드러내야죠. 본인이 우주 만물 창조신이다, 재림예수다, 하나님이다, 삼위일체, 에, 뭐 재, 재림예수다, 뭐 이런 얘기들을 떠들어대고 있는데 한심한 거죠. 네, 이런 자가 계속 경찰에 열 차례 이상 잡혀가고 불려가고 이러한 모습을 보면 참으로 한심하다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총체적으로 다 드러나게 되고 마무리 단계로 가고 있다. 네, 마무리 단계로 가고 있다. 그리고 종교범죄대책협의회도 이제 질서를 확립을 해가지고 정상 궤도에 올려놔야 할 그러한 정황에 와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뭐 김태원 같은 경우에는 상황 상황 진행이 될수록 저는 강하게 대처를 하겠습니다. 강하게 대처하고 모든 것은 진실이 말해주고 있기 때문에 진실이 다 답변해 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네, 그리고 김태원에게 또 한 분은 이렇게 좀 아픔을 호소하면서 아까 연락이 문자가 와가지고 연락을 했다. 저는 이제 교차 검증을 하는 겁니다. 양쪽에서 얘기를 듣는 거죠. 네, 그리고 어, 뭐 제가 먼저 연락한 게 아니다. 오늘 뭐 이렇게 이 김태원 사태가 터지고 나니 여러 곳에서 연락이 왔어요. 여러 곳에서. 여러 곳에서 김태원에 대한 제보도 왔고, 에, 그러는 과정에 에, 과거에 에, 이 김태원 의혹의 에, 한 주역이 에, 또 에, 문자를 했길래 에, 통화 가능하냐 했길래 저도 이제 통화 가능하다 해가지고 에, 통화를 했습니다. 네, 이건 제가 투명하게 말씀을 드린다라는 거예요. 네, 그리고 모든 것은 저는 공개적으로 전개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한 점 의혹 없이 제가 알려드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허경영이 이제 소환이 됐고, 네, 벌써 십일월인데 연말이 다가오고 있는데, 네, 허경영에 대한 이제 마지막, 에, 에, 마지막 경찰 검찰의 에, 결단이 필요한 에, 순간이다. 에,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요. 경찰 검찰은 국민들이 다 듣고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네, 드랍더 뉴스님, 교수님 제가 너무 죄송합니다. 저도 사람인지라 감정 기복이 조금 있었습니다. 순수한 사람은 가시밭길을 가며 상처가 나고 에, 돌뿌리가 어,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 제 길을 갑니다. 에, 그 길을 함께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괜찮습니다. 제가 잘못했어요. 제가 에, 사람을 에, 참, 아, 저도 아직 멀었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에, 제가 아직 멀어가지고 사람을 너무나 쉽게 믿었구나, 에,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너무 사람을 쉽게 믿어가지고 어, 결국에는 뭐 시청자 여러분들이나 회원 여러분들도 혼란에 빠졌을 거예요. 근데 에, 다행히 종교범죄대책협의회 공동대표님들, 감사님들이 진실을 바로 알아차리신 거죠. 네, 진실을 바로 알아차렸기 때문에 에, 저에 대해서 김태원이 계속 모함을 하고 음해를 한다 할지라도 지금 회원들은 에, 아마 도리어 저 김태원을 비판을 하고 있는 그러한 정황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명이 된 거죠. 제명이. 제명이 됐기 때문에 네, 이 또한 지나가리라, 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또한 지나가고 이 또한 넘어야 할 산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저도 웬만하면 그냥 김태원하고 부딪히고 싶지 않아가지고 조용히 제가 물러나려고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제 갈 길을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에, 결국에는 이제 김태원이 에, 문제를 불거지게 했고, 에, 그리고 저 또한 어, 뭐 제가 가야 할 사명이 있기 때문에 에, 다시 또 이 자리에 서지 않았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 또한 다 에, 모든 게 에, 저는 그 뭐 하늘의 뜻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산 또한 넘어가야 한다. 에, 과거에 에, 박경자 사태, 그때도 참 어려운 순간이었는데 잘 넘어갔고요. 그 이후로 여러 제명 사태들 잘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국회에서 이제 국회에서 이 기자회견이 열리죠. 네, 기, 기자회견이 열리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대단한 사건들이 벌어질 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완전히 허경영과 맞짱 뜨는 그러한 순간이 국회에서 벌어지게 될 거다. 네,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그 상황을 기대하고 있는데요. 결국에 우리가 잘 참고 견디면은 네, 이제 허경영의 결말이 다가오고, 그리고 김태원 사태도 모든 것이 다 진실로 드러나게 될 거다. 네, 저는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 때문에 김태원이 하는 말에 대해서 내가 다 공개적으로 답변을 드리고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네, 김태원한테 당당하게 맞서겠다. 내가 허경영한테도 맞서고 지금 잘못된 정치인들한테도 맞서고 있는 사람인데, 자, 김태원한테 못 맞서겠습니까? 네, 맞서가지고 당당하게 싸우는 모습을 여러분들께 계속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